할렐루야. 지금부터 12월 16일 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찬송가 94장을 찬송하겠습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죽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맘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2장 22절부터 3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2장 22절부터 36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그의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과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였음을 듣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내가 너희의 악행을 이 모든 백성에게서 듣노라. 내 아들들아, 그리하지 말라. 내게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라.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죄하게 하는도다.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만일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그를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하되 그들이 자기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셨음이더라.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에게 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 조상의 집이 애굽에서 바로의 집에 속하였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 나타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제사장으로 삼아 그가 내 제단에 올라 분향하며 내 앞에서 에봇을 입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자손이 드리는 모든 화제를 내가 네 조상의 집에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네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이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들을 살찌게 하느냐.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네 집과 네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보라, 내가 네 팔과 네 조상의 집 팔을 끊어 네 집에 노인이 하나도 없게 하는 날이 이를지라. 이스라엘에게 모든 복을 내리는 중에 너는 네 처소의 환난을 볼 것이요 네 집에 영원토록 노인이 없을 것이며 내 제단에서 내가 끊어버리지 아니할 네 사람이 네 눈을 쇠잔하게 하고 네 마음을 슬프게 할 것이요 네 집에서 출산되는 모든 자가 젊어서 죽으리라. 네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에 죽으리니 그 둘이 당할 그 일이 네게 표징이 되리라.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그 사람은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리니 그가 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영구히 행하리라. 그리고 네 집에 남은 사람이 각기 와서 은 한 조각과 떡 한 덩이를 위하여 그에게 엎드려 이르되 청하노니 내게 제사장의 직분 하나를 맡겨 내게 떡 조각을 먹게 하소서 하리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죄의 위험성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놀라운 그 은혜를 힘입어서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영원히 견고한 그 은혜 그리고 사랑, 하나님의 그 은총 가운데 살아가는 존재가 바로 우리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어도 결코 잊어서는 안 되는 위험한 이 죄의 문제가 우리 앞에 남아 있습니다. 이 엘리의 아들들, 그들이 지금 심각한 문제에 빠져 있으나 모두가 다 깨닫지 못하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들이 죄를 짓고 있고 하나님 앞에 불의하게 행하는 그 모든 일들이 백성들에게 다 소문이 났을 뿐만 아니라 제사장이고 아버지인 엘리의 귀에도 들어가게 됩니다. 이제 엘리는 이 일을 듣고 심각한 그러한 문제의식을 가져야만 했습니다. 이 엘리의 아들들이 제사장으로 일하면서 제사드릴 제물을 빼앗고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는 그러한 아주 심각한 죄를 저지르게 되는데, 그래서 엘리가 이 두 아들을 불러서 사람에게 지은 죄는 하나님께서 중지하실 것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 지은 죄는 그럴 수 없다라고 하면서 이 두 아들을 책망했습니다. 그러나 그 두 아들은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이미 이 가정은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는, 그래서 불순종하는 그러한 가정으로 변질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이 두 아들의 죄는 제사 그리고 회막과 관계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사람에게 지은 죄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지은 죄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 지은 죄는 어느 누구도 해결할 수 없는 그러한 죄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감당하신 십자가를 우리가 바라보면 그 십자가 안에 하나님의 은혜와 또 사랑이 담겨져 있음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 같은 죄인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분의 아들까지 아낌없이 주셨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데, 그뿐만 아니라 이 십자가는 하나님께서 죄에 대해서 얼마나 진노하시는가 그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죄 때문에 그분의 아들을 죽이시기까지 결코 죄와 타협하지 않으시고 죄에는 진노와 저주를 쏟아부으신다라는 사실을 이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엘리의 아들들처럼 죄를 가볍게 여기고 또 그 죄에 빠져 있으면서도 깨닫지 못하는 것, 또 죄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그러한 사람은 심각한 위험 가운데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은 죄를 가장 미워하시는 하나님 앞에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다 지켜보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 제사장에게 찾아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중에서 엘리의 조상이었던 이 아론의 집을 택하셔서 제사장으로 세워주셨고, 또 그 가문에 이 참으로 귀한 그러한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 엘리 가문은 이스라엘의 제물로 자신을 살찌웠습니다. 이런 이유로 하나님께서 전에 하셨던 약속, 그들 집과 그들 조상의 집이 영원히 이제 하나님 앞에서 행하게 될 것이다 라는 그 약속이 결국은 파기되게 됩니다. 오직 하나님을 존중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존중히 여기시고 또 멸시하는 자는 경멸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 죄가 그만큼 위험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죄를 가장 미워하신다라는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엘리에 대한 그 엘리 가문에 대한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까지도 다 뒤집어지는, 변경되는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거룩함, 하나님과 같은, 하나님을 닮은 그 거룩함을 우리들에게 요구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거룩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이 구원이라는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되는 길을 열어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죄를 즐기며 죄 가운데 머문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과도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을 존중하는 자를 존중해 주시고 멸시하는 자를 경멸하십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영원한 요구를 잊어버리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멸시하지 말고 항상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우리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삶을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경고의 말씀에 이어서 엘리 집안에 내려질 저주가 이제 선포되게 되는데, 엘리 집안에 팔이 끊어질 것이다. 노인이 하나도 없을 것이다. 모두 다 젊어서 죽을 것이다. 라는 그러한 저주의 말씀이 선포됩니다. 그래서 먼저 그 일이 이루어지는 것의 증거는 먼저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에 죽게 될 것이다. 그걸 볼 때 예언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것을 분명히 깨닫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집에 이제 남은 이들도, 남은 자들도 새롭게 세워진 그러한 제사장들에게 엎드려서 은 한 조각, 빵 부스러기를 구하면서 우리에게 제사장 직분, 가장 말단 직분이라도 우리에게 달라라고, 그 전에는 하나님께서 맡겨주셔서 제사장의 직분을 그렇게 감당했는데 이제는 생계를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제사장 직분을 달라고 이야기하는, 말하게 되는 그러한 비참한 상황에 처해질 것이다. 그래서 이 하나님이 내리시는 저주 때문에 엘리 집안의 대제사장의 그 역할이 완전히 끊어지게 됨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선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제사장으로 부르십니다. 새로운 제사장으로. 그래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 그렇게 우리를 세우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제사장의 직분을 주셔서 다른 이들을 중보하고 또 다른 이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사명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 땅에 더 많이 세우고 또 사람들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수 있도록 우리가 그 다리의 역할을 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사명인 줄 믿습니다. 바로 이것이 제사장 된, 그래서 거룩한 왕 같은 제사장 된 그러한 사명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뜻대로 행할 충실한 제사장을 두시고 그가 영구히 행할 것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데 이 왕 같은 제사장의 직분을 우리가 감당함에 있어서 우리에게 가장 방해가 되는, 가장 걸림돌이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죄입니다. 마귀는 이 죄를 가지고 우리들을 끝까지 넘어지게 만들 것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눈을 돌려서 세상을 향하게 하고 나 자신만을 향하게 하고 욕심을 채우게 만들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도록 하는 것이 우리 사탄이 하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참으로 결단하고 이 죄를 끊어버리며 죄에서 떠나야 합니다. 우리를 통해서 온 세상을 변화시키고 회복시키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에 우리가 앞장서서 주님의 도구로 쓰임받아야지 주님의 걸림돌이 되고 그 계획을 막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 성도가 받은 구원은 견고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구원받았더라도 끝까지 죄와 싸워야 합니다. 사탄은 우리가 죄 가운데 머물도록 그렇게 계속 우리들을 발목 잡고 유혹할 것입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또 항상 영적으로 이 영적인 싸움을 싸워감으로 그래서 이 성령으로 전신갑주를 입어야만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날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앞에서 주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드리면서 그렇게 하나님께 칭찬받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가 94장 다시 한번 찬양하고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94장 찬양하고 통성으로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더욱 주의 뜻을 행하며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도록 거룩한 성도가 되게 하소서 기도하시고, 또 우리 교회를 위해, 그리고 우리 교회 몸이 아픈 분들을 위해, 또 각 가정의 인가기도와 또 우리나라 민족을 위해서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94장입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죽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맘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여 세 번 부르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